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함평군을 방문해 전라남도와 함평군 간 상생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함평군이 9월 2일부터 환경오염 예방을 위한 특별 단속에 들어갑니다. 함평군 의회가 제250회 임시회에서 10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9월 2일부터 함평군이 전라남도 농산물 품질관리원, 농산물 명예감시원 등과 합동으로 원산지 표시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9월부터 양서파충류 생태공원이 함평 자연생태공원으로 통합해 운영됩니다. 함평군 보건소가 60세 이상 지역 어르신을 대상으로 무료 안과 검진을 했습니다. 신광 어린이집이 9월 1일부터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합니다. 대한민국 국화동호회가 2019 대한민국 국향대전 준비에 한창입니다. 8월 15일 광복절 무렵 함평 상해 임시정부 청사 역사관에 무궁화가 만개했습니다. 함평의 대표 먹거리 한우 생비빔밥이 오첩반상 한정식으로 탈바꿈될 전망입니다. 남도 의병 역사공원 육치 작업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함평 엑스포공원 물놀이장이 호성적을 내며 8월 15일 폐장했습니다. 함평군이 하반기 치매 예방교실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함평군과 재단법인 전라남도 국제농업박람회 산림조합 중앙회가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11개 지역 아동센터 아동들이 끼와 재능을 뽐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평 소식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8월 29일 함평군을 방문해 간부 공무원과 지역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개최하고 전라남도와 함평군 간 상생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이날 오전 함평군청에 도착한 김 지사는 나윤수 함평군수 권한대행을 만나 군수자리 공석이 군정 공백이 되어서는 안 된다며 권한대행 체제가 무색할 정도로 차질 없는 군정 수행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앞으로도 기관이 모습으로 시각을 이끌어 생명의 함평군 농어가 수당 소식입니다.
나윤수 권한대행은 간담회 자리에서 새로운 함평을 향한 군민의 열망이 속히 실현될 수 있도록 행정이 중심을 잡고 치밀한 군정을 펼쳐나가겠다며 지역에 꼭 필요한 건의 사업들이 도차원에서 적극 검토될 수 있도록 애정을 갖고 지켜봐 주시라고 말했습니다.
민선 7기 군수 공약사항 상품권도 기부하는 사업으로 각종 이행 절차를 마무리하고 현재 앞으로 관련기관 협의 결과에 따라 2020년 이후 증가 여부를 집회 중에 있습니다. 법적 근거 없이 신일대가 비포장으로 용문사 전통사찰을 방문하는
이날 함평군은 정주 여건 개선 사업에 도비 지원을 건의하는 한편 축산자원개발부 이전, 남도 의병 역사공원 유치를 비롯한 당면 업무에 대한 행정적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함평군이 9월 2일부터 20일까지 환경오염 예방을 위한 감시와 특별 단속을 할 방침입니다. 함평군은 추석 연휴 기간 감시 감독이 소홀한 틈을 타 불법 오염물 배출이 빈발할 것으로 예상하고 주요 공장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예찰 활동을 강화할 방침인데, 특히 상수원 수계와 주요 하천 주변에 있는 폐수 배출업소와 축사, 미세먼지 다량 배출업소 등도 집중 점검할 예정입니다. 군 관계자는 단속 결과 환경 관련법 위반 사업장은 즉각 행정처분, 과태료 부과 등의 행정적 사법적으로 조치한다며 환경오염 행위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 불법 오염물 배출을 근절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함평군 의회가 제250회 임시회에서 2019년도 군정 주요 업무 보고와 조례안 심의 등 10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함평군 의회는 함평군 용역과제 심의위원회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9건과 일본 정부의 경제 보복에 대한 규탄 결의안 등 모두 10건을 의결했습니다. 특히 함평군 보증채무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비롯한 9건의 조례안은 함평 군민의 복지를 위해 효율적으로 적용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게 개정했습니다.
분석 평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조례.
함평군이 추석을 앞두고 농축 특산물의 건전한 유통질서 확립을 위해 9월 2일부터 11일까지 전라남도와 농산물 품질관리원, 농산물 명예감시원 등과 합동으로 원산지 표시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단속 대상은 소비자가 많이 찾는 대형마트, 재래시장, 음식점 등에서 판매하는 농축 특산물이며 원산지 미표시와 거짓 표시 여부, 표시 방법 위반, 위장 혼합 판매 등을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 표시 대상은 농산물 638개 품목이며 음식점은 소, 돼지, 닭, 양, 오리고기, 배추김치, 쌀, 콩 등 8개 품목입니다. 신광면에 있는 양서파충류 생태공원이 함평 자연생태공원으로 통합해 운영됩니다. 함평군에 따르면 기존에 각각의 시설로 운영되던 양서파충류 생태공원과 자연생태공원이 9월부터 함평 자연생태공원으로 통합해 운영됩니다. 이에 따라 기존에 발급됐던 통합관람권은 이날부터 전면 폐지되고 따로 징수되던 관람료도 한 곳에서 발급하며 두 공원을 잇는 나비열차는 2020년 4월에 개통돼 운영될 예정이며 관람객 편의를 위해 기존 매표소 2개소는 그대로 운영합니다. 강복수 함평군 산림공원 사업소장은 공원 활성화와 개별 매표에 따른 관람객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통합 운영을 결정하게 됐다며 관리적 차원의 단순 통합이 아닌 실질적 통합을 위해 더 다양한 컨텐츠를 개발해 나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함평군 보건소가 8월 26일부터 이틀 동안 60세 이상 지역 노인 200여 명을 대상으로 무료 안과 검진을 했습니다. 한국실명예방재단과 연계해 진행된 이번 검진은 안질환 조기 발견과 실명 예방을 위해 마련돼 시력검사, 안압검사, 굴절검사, 정밀 안저검사 등의 안질환 검사를 하고 검진 결과에 따라 개인별 맞춤 안약과 돋보기를 무료 제공했습니다. 특히 백내장, 녹내장 등 수술이 필요한 안질환 대상자 26명에게는 병원을 연계해 적기 치료와 수술을 진행할 예정이며 저소득층의 경우 수술비까지 지원할 방침입니다. 정병희 소장은 전문 병원과의 꾸준한 연계로 무료 안검진을 실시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함평군과 신광 어린이집이 8월 26일 운영 위탁 계약을 체결하고 9월 1일부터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이날 계약에 따라 기존 운영자인 신광 어린이집은 9월 1일부터 2024년 8월까지 5년간 시설 무상 사용 등 어린이집 운영 전반에 관한 사항을 보장받게 되며 관련 법에서 정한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 기존 시설의 보수 비용과 누리 보조금, 차량 운영비, 교재 교구비 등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함평군은 이번 국공립 전환이 보육 교직원들의 처우 향상은 물론 안전한 보육 환경 조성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함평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는 대한민국 국화동호회가 2019 대한민국 국향대전 준비에 한창입니다. 15기 회원 200여 명이 10월 18일부터 개최되는 2019 대한민국 국향대전의 개인 작품을 전시하기 위해 국화 분재 만들기, 취미 국화 기르기 등의 교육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의 국화 동호인들로 구성된 대한민국 국화동호회는 전국의 국화 전문가로 정평이 난 고찬훈 농촌지도사를 중심으로 멘토 멘티제를 시행하며 국화 분재의 전반적인 이론과 기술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 만든 국화 분재 작품들은 10월 18일부터 11월 3일까지 개최되는 2019 대한민국 국향대전에 전시하게 됩니다. 8월 15일 광복절 무렵 함평군 신광면에 위치한 상해 임시정부 청사 역사관에 무궁화가 만개해 의미가 더 깊습니다. 지난 2009년 6월을 시작으로 올해 개관 10주년을 맞는 함평군 상해 임시정부 청사 역사관은 연면적 876제곱미터에 3층 3개 전시실로 구성된 국내 최초의 상해 임정청사 실사복원관입니다. 이곳에는 김철 선생 등 3.1 독립운동, 임시정부 활동을 주도하며 일평생을 항일투쟁에 바쳤던 독립운동가들의 애국, 애족의 역사가 담긴 곳이기도 합니다.
함평의 대표 먹거리인 한우 생비빔밥이 오첩반상 한정식으로 새롭게 탈바꿈될 전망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어떤 분이 뭐 그릇을 가지고 뭐 티슈를 사오실
함평군은 함평 생비빔밥 식재료센터 2층 회의실에서 함평식 한우 비빔밥 특화 전문 명인과정 개강식을 열고 특화 메뉴 개발 등 함평 생비빔밥 브랜드 강화에 나섰습니다.
함평식 비빔밥은 누가 뭐래도 숟가락 비빔밥입니다. 음식업 시장이었어요. 그동안. 지금은 외식업 시장.
함평식 생비빔밥 오첩반상을 비전으로 진행되는 이번 과정은 지역 모범 음식점을 포함한 비빔밥 취급업소 50개소를 대상으로 한우 생비빔밥 한상 메뉴 개발, 경영과 홍보 마케팅 전략 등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손맛이 남도 맛은 면에 있는 사람보다 환경 비빔밥 하나 파는 사람이 더 많아요. 거기도 사람 그러니까 새벽밥 먹고 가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귀여워?
함평군은 지역 특산물인 한우 중심의 한정식 외식업소를 성장시켜 지역경제 활성화 전략으로 활용한다는 계획인데 총 10회 과정 중 8회 이상 교육을 수료한 대상자에게는 명인과정 수료 증서를 수여해 함평 맛집으로 특화할 계획입니다.
오, 귀엽다. 지금 음식 상품을 보면 하고 계신 분은 꼭 알려주세요. 이제는요, 음식 없는 담양으로 오게 만드는.
함평군이 남도 의병 역사공원 유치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에 따르면 함평군 남도 의병 역사공원 유치 추진위원회는 8월 8일 함평 학다리고등학교 삼락관에서 공원 유치를 위한 의병 역사보고와 군민 한마음 다짐대회를 개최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활성화로 지역 경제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에 유치하기로 방침을 정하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남도 의병 역사공원 조성 사업은 호남 지역 의병 역사를 재조명하기 위해 2022년까지 기념관과 공원, 체험관 등을 조성하는 사업인데 총 사업비 480억 원을 투입해 부지 면적만 10만여 평에 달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8월 20일까지 제안서 작성을 마무리하고.
함평군은 3.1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는 올해 상해 임시정부를 이끈 일강 김철, 김석, 안우덕 등의 독립투사가 모두 함평 출신이고 상해 임정청사를 그대로 재현해낸 기념관이 상시 운영 중이라는 점도 유치 과정에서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편 전라남도는 부지 선정 평가위원회를 통해 8월 말 사업 대상지를 최종 확정해 2020년 설계, 2021년 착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집이나 가까운 곳에서 여름을 즐기는 가족들이 급증하며 전국의 대표 여름 피서지로 알려진 함평 엑스포공원 물놀이장이 호성적을 내며 8월 15일 폐장했습니다. 7월 6일 개장한 함평 엑스포공원 물놀이장이 총 입장객 수 5만 7천여 명, 입장 수입 5억 3,600만 원을 기록하고 개장 10년 만에 5배가량 급성장하면서 전국에서 대표 여름철 피서지로 각광받게 됐습니다. 함평 엑스포공원 물놀이장은 저렴한 가격, 깨끗하고 다양한 풀장, 쾌적하고 안전한 시설을 갖추고 음식 반입을 전면 허용하며 바가지 요금을 원천 차단한 것도 딱 들어맞는 성공 비결이었다는 평입니다.
군 관계자는 함평 엑스포공원 물놀이장의 경우 입장료 수익보다는 방문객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가 주요 목적이기 때문에 이용객 안전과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데 전력을 다해 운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함평군이 하반기 치매 예방교실 개강식을 갖고 본격 프로그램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함평군 보건소 주재로 운영하는 이번 프로그램은 고령 인구의 치매 예방과 인지기능 활성화를 위해 치매 고위험군, 경도 인지자를 포함한 60세 이상 지역 주민 200여 명을 대상으로 11월 8일까지 운영됩니다. 특히 치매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를 반영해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치매 선별검사, 치매, 우울증, 노인 자살 예방 워크북 학습, 인지기능 활성화 프로그램 등 다양한 비약물 치료 프로그램을 이수하게 됩니다. 함평군과 재단법인 전라남도 국제농업박람회, 산림조합 중앙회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10월 연달아 개최 예정인 2019 국제농업박람회, 산림문화박람회, 2019 대한민국 국향대전 공동홍보에 상호 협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협약에 따라 앞으로 세 기관은 리플릿 등 각종 홍보물 공동 제작과 대외 홍보 업무에 적극 협력하게 되는데, 특히 각 행사에 참여한 입장객들에게 일정액 이상의 할인 혜택 등을 지원하는 관람객 유치 작업에도 서로 협조할 방침입니다. 2019 대한민국 국향대전은 10월 18일부터 11월 3일까지 임시정부 100년, 백만송이 함평 국화와 함께라는 주제로 함평 엑스포공원 일원에서 개최되며, 국제농업박람회는 10월 17일부터 10월 27일까지 전라남도 농업기술원 일원에서, 대한민국 산림문화박람회는 10월 11일부터 10월 20일까지 장흥군 수변광장 일원에서 각각 개최됩니다. 함평군과 지역아동센터 연합회가 꿈키움 발표회를 개최하고 11개 지역아동센터 아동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남도민요, 판소리, 합주 등 끼와 재능을 뽐냈습니다. 또 영산강 유역환경지원청 어린이 환경교육 프로그램과 연계한 창작 마술 공연도 관람하며 쓰레기 재활용, 물 절약 등 환경보호에 대한 의식도 정립했습니다. 정소영 함평군 지역아동센터 연합회장은 발표회에 참여한 지역 아동들의 밝은 모습을 보니 행사를 준비한 보람을 느낀다며 앞으로도 이 같은 프로그램을 자주 마련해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